여러분, 조선시대에 일본으로 파견되었던 외교 사절단, 바로 조선통신사를 들어보셨나요? 통신사는 단순히 외교 문서를 전하던 관리들이 아니라 외교, 문화, 학문을 모두 전했던 종합사절단이었습니다. 그 시작은 임진왜란 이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전쟁의 상처를 치유하고 국교를 정상화하기 위해 조선은 일본과의 외교적 통로를 열 필요가 있었죠. 그래서 정식으로 파견된 것이 바로 통신사였습니다. 통신사의 규모는 굉장히 컸습니다. 보통 사백 명에서 오백 명에 이르는 대규모 인원이 함께했고, 왕의 국서를 전달하는 정사, 부사, 서기관뿐 아니라 화원, 악공, 학자, 통역관까지 동행했습니다. 그들의 여정은 길었습니다. 한양을 출발해 부산에 도착한 뒤 배를 타고 대마도와 규슈를 거쳐 에도까지 갔습니다. 왕복만 해도 보통 일 년이 넘는 대장정이었죠. 그들은 단순히 문서를 전하는 것을 넘어 조선의 선진 학문, 음악, 미술, 그리고 인쇄술까지 일본에 전했습니다. 실제로 조선통신사의 방문은 일본에서 큰 사건으로 여겨졌고, 일본인들은 그들의 행렬을 축제처럼 맞이했습니다. 특히 조선의 학문과 문화는 일본 지식인들에게 큰 영향을 끼쳤고, 에도시대 일본의 학문 발전에도 중요한 자극이 되었습니다. 정리하자면 조선통신사는 단순한 외교 사절이 아니라 전쟁의 상처를 치유하고 문화를 전파하며 동아시아 국제 질서를 이끌었던 다리 역할을 했습니다. 잊혀진 역사 속 외교 여행기 조선통신사. 그들의 발자취는 지금도 한일 관계의 뿌리로 남아있습니다. 흥미로운 역사 상식 저장하고 공유하세요. 그리고 더 많은 유익한 이야기들이 궁금하다면 구독하고 함께 배워가세요.